제가 유기견을 입양하기로 했는데, 어, 왜냐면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펫샵에서 강아지를 분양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개인적으로는 안 좋게 생각하는 편이에요. 그러니까 저, 저, 제, 저는 그래요. 제가 유기견 입양은 처음 해봐요. 그래서 너무 다양하다 보니까 유기견 보호하는 좀 규모가 있는 큰 단체에서 입양하는 게 좀 더 수월하겠다 싶어가지고 그렇게 하기로 했어요. 양이 너무 많은데? 잘 먹겠습니다.
Case of an emergency, if an oxygen mask drops down.
일로 오세요. 아, 안 먹어? 올리야, 물 먹어, 물. 물 드세요, 물. 물. 목말랐어, 목말랐어. 올리 일로 올 거야? 올리. 자세를 편안하게 잡는 거 아닌가요? 누나 과제해야 되는데. 모니터 보는 거야? 응? 헉, 무슨 소리지?